여러분, 여기는 스키 점프장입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갑니다. 아, 이게, 아. 이렇게 기다리세요. 아, 모노레일. 자, 여러분, 스키 점프대 관람을 위해서 모노레일을 탑승했습니다. 지금 해가 너무 세서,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배고파요.
우와, 여러분, 스키 점프대 이게 아직 눈이 없어서 좀 휑하긴 한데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모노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모노레일은 알펜시아 전망대 입구까지 운행 중이며 평상시는 관광용으로 스키점프 경기 시 선수 이동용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선수 이동용이군요.
이 모노레일의 운행 구간은 총 330m이고 운행 속도는 분당 80m로 왕복 주행 시 8분 30초가 소요됩니다.
여기 어떤 선수가 탔었겠는데요.
알펜시아 리조트 정상부에 94m 높이로 세워진 알펜시아 전망대는 대관령을 대표하는 상징으로서 5개의 스키 점프대가 설치되어 스키 점프 대회 개최 및 훈련용으로 사용되고 평상시 전망대와 휴게 공간을 개방하고 있습니다.
산을 깎아서 만든 거라.
알펜시아 전망대에서는 엘리베이터를 통해 대관령의 아름다운 경관과 알펜시아 리조트의 전경을 한눈에 감상하실 수 있는 전망대로 이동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커피 음료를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그 국가대표라는 영화에서 보셨죠?
Hello, ladies and gentlemen. We are pleased to welcome you on board our monorail.
스키점프대. 아, 그곳입니다.
We operate our monorail for sightseeing and also for the skiers during the ski jumping competitions.
이야, 이걸 언제 와보겠어요?
We will take you to the entrance of Alpensia Observatory. Our monorail operates along a 330-meter track and takes 8.5 minutes round trip.
멋있는데요. 모노레일이 좀 느리긴 한데요. 좀 그래도 멋있습니다.
Observatory is at the top of Alpensia Resort, which is 94 meters high and has 5 ski jumping hills for ski jumping competitions, as well as training, and an observatory to provide visitors with a space where they can rest.
여러분들 모노레일이 이렇게 두 대가 붙어 있어요. 같이 두 대가 이동하는데 총 한 10명 정도? 뭐 서서 가면은 뭐 한 15명 정도도 한 번에 이동이 가능할 것 같고, 네, 저희는 지금 앞차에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The elevator will take you to the observatory, where you can enjoy the beautiful scenery of Daegwallyeong and the panorama of Alpensia Resort. Have a great time and enjoy with some coffee and drinks. Thank you.
Thank you. 잠시 이제 도착을 하니까요, 여러분. 도착을 해서 이동을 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야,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네. 경치가.
와, 여기는 확실히 더 공기가 좋네요.
그러니까요. 펜시야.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이 2층의 K98 경기장이고요.
네. 네.
24.4m 높이에요.
네.
보통 아파트 한 채가 3m 정도라고 하니까 실제로는 8층 정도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 3층의 K125 경기장 같은 경우는 선수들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2층만 지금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비밀번호.
우와.
네, 이곳은 선수들이 경기 나가기 전에 몸을 푸는 워밍업 대기실이고요.
예.
네, 여기서 앞쪽에 경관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알펜시아 스키장은 오른쪽부터 초급, 중급, 3급까지 총 5개 슬로프가 있는데 맨 오른쪽 코스는 스키 시즌이 아닐 때는 루지 체험장으로도 이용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27호 회원제 골프장이 있는데요.
네.
지금 검정 지붕의 독채들이 이렇게 모여 있죠.
네. 네.
네, 저기는 알펜시아에서 분양한 골프 빌리지로 VIP 개인 별장들이에요.
아.
여기서 보면은 좀 작아 보이는데 실제 평수는 80평에서 160평대까지 큰 평수들이고요. 한 200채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시는 원뿔 모양의 하얀색 건물이랑 요 오른쪽 건물은 알펜시아 콘서트홀로 매년 대관령 국제음악회랑 각종 공연이 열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왼쪽에 기다란 지붕 보이시죠?
네.
네, 저기는 한 3,000명 정도 한 번에 수용이 가능한 오션 700 워터파크 수영장입니다.
아, 예.
그리고 산 중턱으로 보시면 건물이 또 하나 있는데요.
네.
네, 저기는 썰매 종목의 슬라이딩 센터인데 네, 스켈레톤, 봅슬레이, 루지를 타는 출발 지점이고요.
예. 아. 네네.
요 구불구불하게 내려와서 네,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내려와서 도착 지점까지의 거리가 2018m예요.
네. 저 지붕. 파란 지붕이요. 예. 예. 네. 2018.
네, 요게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념하는 의미로 2018m에 맞춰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올림픽 당시에 스켈레톤에서 윤성빈 선수가 금메달을 땄고, 그리고 네, <laughs> 봅슬레이 4인승에서는 은메달을 땄었습니다.
네. 아이언맨. 네. 네. 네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지금 맨 위에 정상에 건물이 보이죠?
네. 네. 예.
네, 저기 이제 안개 끼면 사실 안 보이거든요.
네.
네, 저기 아침에는 여기가 아예 다 안 보였어요, 그냥.
오늘 아침에 안개가 엄청 꼈던데요. 예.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저기는 용평리조트의 발왕산이고요.
아.
최상급 코스인 그 레인보우 코스가 있어서 올림픽 때는 알파인 스키 경기가 저기서 있었고요.
네. 네네.
네, 저기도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다 관광하실 수 있는 코스예요.
네. 아, 예. 그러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스키가 있는데요.
야.
이거는 이제 실제 선수가
네.
대박.
신었던 스키고요. 이 선수 키가 172cm인데 이 스키 길이는 지금 250cm예요.
아. 와.
그래서 스키 점프는 선수 키가 클수록 이 스키의 길이도 길어질 수가 있어서
어마어마하다.
아.
네.
좀 작은 게 유리한 건가요?
아니요, 키가 클수록 유리해요.
아.
네. <laughs> 아무래도 이제 바람을 타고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네, 클수록 유리하고요.
아.
그래서 선수 키의 1.46배가 넘는 스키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스키 길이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 스키를 타고 이제 점프를 하기 때문에 이 길이에 비해서는 스키가 그래도 가벼운 편이에요.
네.
한번 들어보시면은 예.
우와. 우와.
길이에 비해서는 가볍죠.
그쵸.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아니요. 진짜 가볍네요.
그리고 옆면에 보시면은 위쪽보다는 이제 중간 지점이 이렇게 좀 두꺼워져 있는데요.
네. 네.
요거는 이제 선수가 점프한 다음에 착지를 할 때 무게중심이 아무래도 중간 부분에 실리기 때문에 좀 충격을 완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되었고요.
네. 네. 아, 뭐, 아, 우와.
또 바닥면을 보시면은 홈이 이렇게 세 줄이에요.
오, 홈이 진짜 타이어처럼.
보통 이제 알파인 스키 같은 경우는 한 줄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세 줄인데 이것도 안정적으로 착지할 수 있도록 이거 이제 브레이크 잡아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네. 우와. 스페셜 코스로 오길 잘했다.
이쪽에 사진 보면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네.
네. 스키 점프는 두 가지 종목이 있어요.
예.
지금 저희가 있는 2층에 K98 normal hill이랑 요 3층에 K125 large hill이 있는데 K가 의미하는 거는 독일어로 kritische Point라고 기준점을 의미를 해요.
네. 코리아? 아, 네.
그래서 기준 98 같은 경우는 기준점에서 요 핑크색 부분인 98m 이상이고, 그다음에 K125는 기준점에서 이 핑크색 부분 125m 이상을 날아가야지만 기본 점수 60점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 네. 아, 아,
1m당 초과가 될 때마다 2점씩 플러스가 되고, 반대로 미달이 되면은 2점씩 마이너스가 됩니다.
아, 단점, 아.
네. 그리고 선수가 이제 점프하고 나서 날아갈 때의 속도는 자동차로는 한 8, 90km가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맨몸으로 하는 건데 굉장히 빠른 거죠.
그니까요.
<laughs> 그리고
그걸 맞는 거네요. 바람을 다.
<laughs> 그리고 이쪽 이제 여름에 선수들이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프겠다. 네.
보통은 스키 점프를 동계 스포츠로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사실은 사계절 다 할 수가 있어서 겨울이 아닐 때는 요 레일이랑 경기장에다 물을 뿌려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지금 스타트바에 앉아 있는 모습인데요.
네.
이 경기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바람에 따라서 요 스타트 바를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스타트 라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아, 이게 다 조정이 가능한, 아.
네. 네, 여기다 끼워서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겨울에는 이 미끄러지는 게 눈 때문에 미끄러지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럼 여름에는, 아, 물로,
눈이나 여름에는 이제 물을 뿌려서 미끄러질 수 있도록. 그래서 비가 올 때는 물을 따로 안 뿌리고 그냥 선수들이 비를 맞으면서 연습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코치석인데 이 코치가 출발 신호를 주면 선수가 5초 안에 출발을 해야 하고요.
네, 네.
5초가 지나면은 바로 실격 처리가 됩니다.
실격이 돼요.
이쪽은 심판석인데 심판들은 부정행위를 막기 위해서 5명의 심판이 각각의 방에 들어가서 독립적으로 채점을 하고요.
네, 네. 아,
또 최고점이랑 최저점을 제외하고 3명의 점수만을 합산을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때 채점 기준은 선수가 날아갈 때 자세와 착지할 때 자세, 그리고 착지 거리, 이렇게 세 가지를 봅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게 출발 지점이 계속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기록 경기이긴 하지만 사실 세계 신기록이 의미가 없는 그런 경기이기도 해요.
음. 아, 그렇네.
<laughs> 네, 이제 나가 보실 건데요.
네,
여기는 이제 실제로 선수들 경기할 때 가는 길이에요.
네,
그래서 겨울철에 눈이 쌓이지 않도록 이 밑에가 다 뚫려 있는 철망으로 <laughs> 되어 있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조금 무서우실 수는 있는데, 참, 네.
무섭진 않, 저도
무서우시면은 그냥 정면 보고 걸으시면 되세요.
전혀. 우와, 진짜 좋다.
여기를 다 와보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laughs> 지금 아침에는 완전히 안 보였거든요.
그니까요. 네, 어저께 그 일기예보를 보면서 들으면서 걱정을 했거든요. 안개가 엄청 낀다고 그래가지고.
네. 근데 안개가 쫙 걷히니까 지금 엄청 <laughs> 맑아지면서.
저기는 근데
아, 저기는 용평리조트의 그 버찌 콘도들이에요, 이거는.
예.
네.
저기 아까 전에 그 뭐야 썰매 그 코스라고 하셨잖아요.
저, 네. 네. 네, 네.
저기도 혹시 관람이 가능한가요?
저기는 관람이 안 될 거예요. 네.
아, 하긴 볼 게 없구나.
저기는 딱히 뭐 볼만한 건 없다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 레일을 또 가볼 수가 있는 게 없네.
아, 선수들도 이제 똑같이 이 길로 나와서
와. 네.
스키가 워낙에 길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요 계단에 내려가서 앉아서 이제 스키를 신고 여기 스타트바로 이동을 해요.
와. 네.
그래서 저 코치석에서 출발 신호를 주면 5초 안에 이제 출발을 하는 거고요.
아. 와.
네. 네, 요게 이제 여름철에 물을 뿌려주는 기계예요.
야. 네. 아, 물 뿌리는 기계구나.
네.
야, 장난 아니다.
무섭다.
그러게요.
근데 저번에는 이제 실제로 선수들이 연습한다고 요거를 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도 이제 이거는 연 적이 없었는데 그땐 열었는데 이거 하나 있고 없고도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예. 아, 그렇네요.
여기가 딱 갑자기 뚫리니까 되게 막 무섭더라고요.
다 뚫려 있구나.
네.
그렇지, 그렇지. 눈이 쌓이면 안 되니까.
네.
끝인가요?
아, 네, 여기는 이제 설명 다 끝났어요.
네. 안 다치네.
저기 이렇게 풍력 발전기 돌아가잖아요.
네.
저쪽이 안반데기예요.
아.
저기도 이제 그 나 혼자 산다였나? 그 화사가 네, 저기 촬영해가지고 아마 유명해졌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화사? 화사. 우리는 이따가 회사. <laughs> 회사 먹으러 가자. <laughs> 눈이 엄청나게.
이제 2층 야외 관람이 끝나신 거고요.
네.
4층 전망대 가셔서 이제 자유 관람하시고 오늘의 시간 맞춰서 다시 탑승장 가시면 되세요.
네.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끼리 가는 건가요?
네, 4층은 이제 자유 관람이세요.
그럼 저거 모노레일 몇 시예요?
모노레일은 아마 그 티켓에 시간이 적혀 있을 텐데요.
네.
혹시 관람이 일찍 끝나시면은 전화하시면은 매표소에서 또 시간 안내해 드릴 거예요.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68.8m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좀 전에 24.4m인데도 엄청 높았잖아요. 네. 4층 포토라인입니다, 여러분.
장문 나무.
별로 재미없습니다. <laughs> 잠깐만. 여기가 4층이고요. 4층 라운지입니다. 4층 라운지. 커피숍이 준비되어 있고, 네. 아무래도, 와, 아까 저희와 같이 타셨던 분들인데,
사인도 있어요.
예. 와, 좋습니다, 여러분. 전망이 아주 죽입니다, 죽입니다. 멀쩡한 산에다 풍력 발전을 저렇게 많이 해놨네요. 저기가 골프장인가봐요. 골프 18홀이 준비됐다고 하니까, 대단하네요. 여기는 국가대표 선수들의 모형과, 네, 스키점프 코치님, 하자 성자 하성조 코치님이신 것 같고, 김현기 선수. 네. 와, 멋있습니다. 이분은 없네. 전망 포인트. 이야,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보! 여러분, 여기는 스키점프 전망대 4층에 위치한 5개 전망대입니다. 네. 밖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게 해놨네요.
아까 안내받은 곳이에요. 저기가 다 골프장이고요. 골프 클럽이 준비되어 있고요. 골프 컨트리 클럽, 예. 그리고 슬로프, 5개 슬로프. 저기 파란색 지붕, 색깔이 구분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저 파란색 지붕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겠지만, 네, 썰매 관련 그런 뭐 스켈레톤이나 루지나 뭐 그런 것들, 그런 종목들, 네, 경기장이라고 합니다.